전기요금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고전력 소비 전자제품 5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. 1. 에어컨. 전기 소비량 시간당 약 0.8에서 2.0kW, 용량과 냉방세기 따라 차이 큼. 특징 여름철 장시간 사용, 냉방 제습 기능이 전기 많이 소모. 절전 팁 26에서 28도 설정, 에코모드 사용, 주기적 필터 청소. 2. 전기보일러 전기난방기. 전기 소비량 시간당 2에서 5kW 이상. 특징 열을 만드는 가전은 대부분 전력 소모가 큼. 절전 팁 부분 난방, 시간제 타이머 설정, 보온 텐트 활용. 3. 의류 건조기. 전기 소비량 1회 사용 시 1.5에서 2.5kW. 특징 고온으로 물기 증발, 빨래양 많고 자주 쓰면 누적 전력 크다. 절전 팁 탈수 충분히, 빨래 모아서 사용, 자동 건조보다 시간 설정. 4. 전기레인지 하이라이트 인덕션. 전기 소비량 강불 기준 1.5에서 3.0kW 이상. 특징 짧은 시간에도 순간 고출력 소비, 가열 시간 길면 전기 폭탄. 절전 팁 냄비 뚜껑 덮고 요리, 잔열 활용, 인덕션은 코일 크기 맞추기. 5. 전기온수기 순간온수기. 전기 소비량 시간당 2에서 4kW, 사용량 따라 더 증가. 특징 물 데우는데 대량의 전기 사용, 특히 가족 사용 시 부담 큼. 절전 팁 온수 사용 시간 줄이기, 단열 커버 활용. 보너스. 전기 사용량 높은 제품은 대부분 열 또는 냉기를 만드는 제품이에요. 타이머 콘센트, 멀티탭 차단, 에너지 효율 등급 확인은 필수입니다.